냉해, 옳은 것. 질소 동화가 저해되어 암모니아 축적이 적다. 자, 어우, 추워. 우리가 질소 동화라는 것은, 질소 동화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질소가 뭐가 되는 거야? 아미노산이 되고 단백질이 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었죠. 근데 이 질소는 예, 엔오쓰리 형태가 있고 엔에이치포 형태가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게 되고 아니면 엔오쓰리가 바로, 아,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. 엔오쓰리가 엔에이치포 그리고 아미노산 이렇게 가야 되거든. 어쨌든 이 아미노산으로 동화가 돼야 되는데 안 되니까 암모니아 축적이 늘어나요. 적어지는 게 아니라 암모니아가 자꾸 축적되는 거죠, 이게. 자, 암모니아 가스 알죠? 암모니아 가스 농도가 높아지면 독성 가스야. 나 광합성이 감소하여 단백질 합성이 저하된다. 단백, 광합성 감소, 단백질 합성 저하. 자, 냉해가 발생했을 때, 맞죠? 다 생초기, 출수기에 걸쳐 나타나는 냉해를 장애형 냉해라고 한다. 자, 생육 초기부터 출수기에 나타나는 건 장애형이 아니라 지연형이죠. 지연형. 이라 규산 흡수가 적고 도열병 병균 침이 용이하게 된다. 자, 냉해가 발생하면 규수 흡수가 안 돼요. 그리고 저온 피해 도열병이 나타난다. 자, 나, 나라가 맞네.